거예요. 그래서 이, 이 곡은 장엄하면서도 서정적인 그 선율이 이 영화의 분위기와 이렇게 맞아떨어지고 있거든요. 여러분 같이 한번 영상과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아, 어수, 어수선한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잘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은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피가로의 결혼 편지 이중창이에요. 산들 바람 부드럽게라는 곡인데요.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봉된 영화고요. 이 쇼생크 탈출은 그 책망받은 은행 부지점장이 자기 아내와 그 애인을 살해하면서 그 종신형을 받아요. 그래서 쇼생크 그 교도소에서 수감되면서 그 이야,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그 쇼생크 그 교도소는 그 강력범죄 등이 수감돼 있는 그런 데서 짐승 취급을 받고 아주 만약에 이제 그 교도관한테 잘못 보이게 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이렇게 죽음을 당하고 하는 굉장히 아주 무서운 곳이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이 피가로의 결혼 이중창이라는 상반된, 아이러니하게 그 완전 상반된 그런 이중창을 그 음악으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험악한 가운데서 아주 아름답고 감미로운 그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 편지 독창이 이제 음악으로 등장하거든요. 네, 여러분들 같이 한번 감상해 하시겠습니다.
나를 못 알아봐?
더 좋아.
야, 완전 유튜브 유튜브.
어,
아니, 오빠 뭐 촬영해요? 오빠, 오빠 방송식이에요?
어, 지금, 어, 어. 됐어.
야,
의자. 여기 앉아.
내가 여기 앉을게. 오빠 왔다 갔다 하려고. 오빠, 오빠 여기 앉아. 오빠 여기 앉아. 되게 크게 인사하고, 오빠 여기서 뭐 촬영하고 있다고 해서 인사하려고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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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야, 완전히, 와, 나보다, 나보다 장기가 더 막 멋있어 보인다. 난 이렇게 못 하는데.
아, 근데 요새 이렇게 댓글창이 이게 먹통이 돼서 재밌잖아, 내 것이 그래, 내 것이.
보이잖아.
아니, 이게 보이는데, 이게 치면 먹통이야. 그렇다고 한 오 분 지나 있어야지 나오는 거야.
맞아. 그런 것도 많아요.
계속, 요새 계속 그래.
저보다 더
여기 뭐가 좋아?
나는 진짜 나 막 이런 거, 난 이런 삼각대도 없어.
볼 게 뭐 있어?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 이런 것도 없어.
저 이제 방금 왔어. 나한테 인사하고, 저, 저 하고, 저, 자리 잡아놓는다고. 어, 그러고 왔지.
밖에 안 다니니까 이렇게 추운지 몰랐어.
내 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안 오고. 이번 이십오 일 날 저 영등포도,
못 가.
어, 그때 누구야? 고장군하고, 어, 고장군 온다고 그랬고, 부산에서 저, 아이스크림 대리점 한 양반이야. 저, 마음과 마, 아니, 마음짜리, 어, 거기, 저, 스페나 하고 있어.
음, 저기, 저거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부산사랑이라고, 어, 나는 저 이경민 씨가 이거 가가 이십오 일 날 온다고, 어, 성자 거기에 온다고. 또 내가 가서 데리고, 데리고 가야지. 그러니까 이제 역에서 태워가지고, 어, 참여 안 해봤지?
아, 어, 가사가 서러워, 서러워.
성자,
우리가 더 서러워. 음악 분수를 이기려고 했는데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이십 분까지가 일 부 타임이고요.
성자, 어,
조금 이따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이십 분까지가 또 음악 분수 타임이라고 해서 이번에는 또 협조가 안 돼서 이겨보려고 했다가 안 되겠어.
잘 안 되더라고.
너무 귀한 분들 모셨는데 이십 분이면 끝나니까 지금 한 삼 분, 여분, 삼 여분 정도 남았거든요. 조금만 좀 기다려주시면 마지막 공연을 할 거고요. 여덟 시 타임은 지금 저희가 열심히 협조를 구하고 있으니까 서러워 서러워 음악 서러우니까 이제 그만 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예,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관객분들 아우 너무 감사해. 얼마나 추우셔. 그 담요까지 내가 더 추워. 근데 나 오늘 이뻐 보이려고 내가 더 추워. 봐봐. 나 살도 없잖아. 나 되게 날씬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반말이 일상화됐어. 예, 사가지가 없어가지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아, 나 너무 추운데도 어쩔 수 없잖아, 그치? 나 이러고 있는데 담요 부러워요. 아, 괜, 괜찮아. 이쁜 사람이 해야지. 자, 그래서 요 시간에는 잠깐, 에, 내가, 내가 이길 거야. 목소리로 내가 이길 거야. 분수. 자, 분수야 덤벼와라. 자, 오! 기다려! 너를 나 안 기다려! 자, 우리 관객분들 요거 좀 하시자. 자, 시간 없, 시간 조금 남으시잖아요. 저거 실버마이크 만족도 조사 하시면 참여하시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추첨 웬만하면 돼. 제가 지난주에 논산 했는데 한 십여 분 넘게 다 커피 쿠폰 보내드렸거든요. 요거 추우신 분들 저거 들어가셔서 설문조사 해주시고 그거 만족도 조사, 조사까지 지금 잠깐 해주시면 이 시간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의리 있어요. 나 대전 아일러 나는 그 튀소를 못 먹고 있고 메아리를 못 먹고 있어요, 여러분. 네, 여기 여기 가까운 데도 있지 않아요? 디씨씨점인가? 거기도 괜찮더라고. 어, 나 지금 되게 할 말 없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얘기하는 건데 나 또 그거 생각나네. 아, 행복합니다. 하나라서 생각, 아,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엑스포 와서 행복합니다. 음악 분수야 이십 분 너가 해봐라. 나는 너가 나를 못 이긴단다. 내가 이긴다. 해, 얼마 안 남았다. 여러분은 그 시간에 큐알코드 제어 좀 해줘.
죄송합니다. 어, 죄송해요. 내 개인기로 나 때워야 돼. 어떡해. 추워 죽겠어요. 자, 그러니까요. 얼마 남았어? 언니 몇 분이야, 지금? 시간 몇 분이에요? 이 분 남았어? 나 뭐 할까? 뭐 부를까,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헤이! 노는 게 제일 좋아. 한비타민 여러분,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여러분, 죄송해요. 술 먹은 거 아니고요. 나 되게 멀쩡해. 그리고 제 엠비티아이는 I예요. 근데 되게 부끄러움 많아요. 어, 부끄러움 되게 많은데 지금 어쩔 수 없어. 왜냐면 큰일 날 것 같아. 어, 우리 어나더 콰르텟 이 귀하신 분들 모시고 이렇게 쟤랑 싸울 수 없어. 자, 이 분만 좀 기다려주시고. 자, 혹시 이 사이에 요거 하신 분 있나? 꿈돌이! 꿈돌이! 그렇지! 오빠! 남자 목소리였어. 꿈돌이! 내가 한번 믿을게. 나 대전 믿는데 한번 보여주셔봐. 하셨다며. 해서 그 설문조사 완료만 보여주시면 돼. 어우, 대전 좋다, 인물. 나 저도 좋아요. 저 중구에서 왔어요. 어디서? 아, 끝났어. 상품권 없어, 오빠. 오빠 잘생겼네. 여기, 여기가 먼저. 자, 하셨어요? 그 완료만 보여주시면 돼. 내가 신뢰를 하긴 해. 대전에 이치대전 하나. 알람 오케이. 자, 달려가. 스텝 어디 갔어? 나 힘들어. 자, 스텝 빨리 좀 달려와서 이거 상품권 좀 갖다 드려. 아가, 아가 노래 하나 해쳐? 내 꿈돌이 노래 불러서 온 거야? 오케이. 음악 분수 끝났어. 내가 이겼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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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두는 왜 끼고 난리야 진짜. 나 오늘 망한 것 같아. 큰일 났다. 자, 다음 주부터 제가 안 보이면 잘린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되시고. 자, 오빠 잘했어요. 오케이. 자, 깎아 사드시오. 문화상품권이야. 자, 그러면 다시 품격 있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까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굉장히 품격 있는 사람인데. 자, 이제 어나더 콰르텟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인가요? 아, 그러면 이어서 자, 우리 어나더 콰르텟의 품격 있는 우아한 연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습은 잊어주시고 계속 이어서 continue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여인의 향기하고 그 다음에 시월의 어느 멋진 날 이어서 보내드릴 텐데요. 이 여인의 향기는 알파치노가 그 주인공으로 나와서 시각 장애인 그 연기를 아주 혼을 실은 연기가 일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곡, 이 영화로 남우주연상을 받았거든요. 여러분들 이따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한 그 연기였구나. 그래서 이 영화 삽입곡 중에 오늘 저희들이 연주할 여인의 향기는 이 영화로 인해서 탱고하면 이거를 영, 이 이에요. 그래서 영상과 함께 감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은 원래 원곡은 노르웨이 작, 가곡이거든요. 이 곡은 원래 봄의 노래였는데 우리나라에서 그 한경애라는 그 분이 가을에 어울리는 그 가사로 이렇게 곡, 가사를 붙여가지고 김동규 아시죠? 그 성악가 그분이 이 노래를 불러서 굉장히 유명해서 시월 하면 시월의 어느 멋진 날이 떠올릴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유명해진 곡이에요. 그래서 두 곡을 같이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신가요? 그러신 분들은 이 한번 받쳐. 야, 이츠 대지 아시겠죠? 한번 아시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 자, 주먹만 흔들으세요. 제발 나와, 빨리 나와. 삼. 어, 더 좋아하셔. 좋습니다. 축하드려요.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전 시민분들이 음악 수준을 이번에는 좀 조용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